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삼성서울병원 이비인후과 조영상.
서울아산병원 이비인후과 강우석입니다.
오늘은 저와 서울아산병원 강우석 교수님과 함께 이름도 생소한 이관질환, 특히 폐쇄성 이관질환에 대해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조금은 어려운 질환이지만 최대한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강우석 교수님, 이관질환이라고 하니 구독자분들 입장에서는 용어도 굉장히 전문적이고 어떤 질환인지 아마 감이 잘 오지 않으실 것 같은데요.
네.
우선 이관이 무엇이며 도대체 이관질환이 무엇인지 조금 쉽게 풀어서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먼저 이해를 돕기 위해 사진 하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건 귀의 구조인데요. 귀는 외이, 중이, 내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고막 안쪽의 중이와 코 뒤쪽의 공간인 비인강을 연결하는 이곳이 바로 이관이라는 곳입니다. 이관의 기능 중에서 가장 중요한 기능이 중이강의 압력을 외부와 일치시키는 환기 기능입니다. 침을 삼키거나 껌을 씹거나 턱을 앞으로 뺀다거나 코를 잡고 발살바를 강제로 하거나 하면 이관이 짧은 시간 동안 열리면서 이관을 통해 중이강의 압력이 외부와 같아지도록 만듭니다. 이제 이관 질환이 무엇인지를 말씀드릴 텐데요. 이관 질환의 가장 대표적인 두 가지는 폐쇄성 이관 기능 장애와 이관 개방증이 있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중이강의 압력 조절 기능이 떨어지게 되면 이 두 가지의 질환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중에 오늘 말씀드릴 주제인 폐쇄성 이관 기능 장애는 말 그대로 이관이 잘 열리지 않아서 생기는 질환이고요. 반대로 이관 개방증은 이관이 계속 열려 있어서 문제가 되는 질환입니다. 조영상 교수님, 외래 보시면서 이런 이관 질환 환자들 많이 보시죠?
그렇게 흔하지는 않지만 진단이 애매하고 해결하기 쉽지 않은 부분도 있어서 대학병원에서는 특히 많이 볼 수 있는 질환인 것 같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어릴 때부터 귀에 반복적으로 물이 고이는 삼출성 중이염 환자들이 가장 많고요. 고막이 들러붙는 유착성 중이염, 만성 중이염은 물론이고 고막이 함몰되거나 고막 천공이 발생한 환자들도 있습니다. 또 가끔은 비행을 할 때나 취미로 스킨스쿠버 다이빙 등을 하실 때 귀가 상당히 먹먹해지는 증상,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심하게 통증을 호소하는 분들까지 생각보다 굉장히 다양한 불편감으로 오시는 것 같습니다. 교수님께서는 보통 이런 환자분들을 어떻게 진단하시나요?
네, 만약 반복적인 삼출성 중이염이다 이러면 우리가 내시경 소견이나 증상만으로도 진단이 어느 정도 명확하게 가능하지만 귀가 먹먹하다거나 이명 등의 주관적인 증상만으로는 좀 애매한 부분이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관 질환 이외에도 귀 먹먹함이나 이명을 유발하는 질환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 질환들 중에서 정확하게 감별 진단하고 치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진료실에서는 환자에게 발살바를 해서 고막 안쪽으로 공기가 잘 들어가는지를 직접 확인하고요. 그 외에 청력 검사와 이관 주변을 확인하는 비인강 내시경 검사를 시행해서 진단에 추가적으로 도움을 받습니다.
네, 교수님.
그럼 이제 폐쇄성 이관 질환의 치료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마 기존의 상당수의 환자분들에게 고막 환기관 삽입술을 하셨을 텐데요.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기존에는 아무래도 반복되는 삼출성 중이염 환자에서는 거의 유일한 치료가 고막의 환기관 삽입술이었고 다른 질환을 가진 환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조영상 교수님, 많은 환자분들이 고막 환기관 삽입술의 방법이나 효과에 대해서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간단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네, 그 고막 환기관 삽입술은 말 그대로 고막에 이제 환기관을 삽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고막에 국소 마취를 하고 약 2mm 정도의 아주 작은 절개를 넣은 뒤에 제품화된 환기관을 넣는데요. 이해를 돕기 위해 잠깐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보시는 바와 같이 고막에 넣게 되면 이런 형태로 거치하게 됩니다. 한마디로 고막 내부, 즉 중이 공간이 숨을 쉴 수 있는 창문을 내어주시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비교적 안전한 술식이지만 계속 반복하다 보면 고막에 만성적인 천공이 생길 수 있고 감염의 위험도 있습니다. 그런데 강우석 교수님 잘 아시다시피 몇 년 전부터 폐쇄성 이관질환 환자분들을 위한 이관 풍선 확장술이라는 것들이 국내에 도입되었는데요. 이 이관 풍선 확장술에 대해서 간략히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이관 풍선 확장술은 간단하게 부분 마취를 하고 내시경을 이용해서 코 안쪽으로 이관의 입구를 보면서 이관 안쪽으로 카테터를 삽입하고 이관을 넓혀주는 간단한 시술입니다. 우리 서울아산병원에서 2016년에 국내 최초로 이관풍선 확장술을 환자에게 시행하는 임상연구에 관한 연구 결과를 발표를 했고요. 2019년에 이관풍선 확장술이 국내에서 신의료 기술로 인정되면서 그 이후로 18세 이상의 성인을 대상으로 국내 여러 병원에서도 활발하게 시행되고 있습니다. 삼성서울병원도 이관풍선 확장술을 많이 하고 계시죠?
네, 물론입니다, 교수님. 저희도 이제 오래전부터 여러 환자분들을 대상으로 이관 풍선 확장 수술을 계속 해오고 있습니다. 주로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반복적인 삼출성 중이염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주로 대상으로 하고 있지만 유착성 중이염이나 이관 기능이 안 좋을 것으로 예상되는 만성 중이염 환자분, 그리고 잦은 비행이나 취미로 스킨스쿠버 다이빙 등을 하시면서 이관 기능이 안 좋은 환자분들도 많이 찾아오십니다. 강우석 교수님, 그 이관 풍선 확장술의 효과에 대해서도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면 어떨까요?
네, 저희는 70에서 80% 정도의 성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그 폐쇄성 이관 기능 저하의 원인이 풍선으로 확장하는 이관의 연골부가 원인이 아닌 경우에는 시술 후에도 증상 호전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직 그 원인 부위를 정확하게 확인하는 객관적인 검사가 없어서 여러 연구들이 전 세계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풍선 확장술이 모든 것을 다 고칠 수는 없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는 시술을 하는 의사나 환자가 모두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조영상 교수님은 어떠세요? 그리고 구독자들께 이런 치료의 부작용은 없을지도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교수님. 저희도 아산병원이나 해외 보고와 유사하게 수술 성공률은 보통 70에서 80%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환자분들에게도 미리 수술 전에 그렇게 설명을 드립니다. 부작용은 수술 후 일시적인 비출혈, 즉 코피죠. 그 외에는 특별한 부작용을 아직 저는 경험해보지는 못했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피하 기종이나 감염이 생기기도 했다는 보고나 문헌을 읽어보기는 했습니다. 교수님, 그럼 혹시 환자가 수술을 결심하기 전에 주의해야 될 사항이 있을까요?
폐쇄성 이관 질환과 이관 개방증은 서로 정반대의 원인으로 발생하는 질환이기 때문에 둘 사이에 정확한 감별 진단을 한 후에 치료를 하는 것이 증상을 더 악화시키지 않고 개선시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전문의를 찾아가셔서 진단을 먼저 정확히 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폐쇄성 이관 질환과 이관 개방증이 서로 정반대의 원인이라고 말씀하셨는데요. 그렇다면 구독자분들이 이관 개방증에 대해서도 자세히 알아두시면 확실하게 두 질환을 구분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에 이어서 이관 개방증에 관한 전문가 두 분을 따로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손은진, 이호윤 교수님의 설명 지금부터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관 개방증에 대해서 소개드릴 연세의대 용인세브란스 병원 이비인후과 손은진 교수입니다. 함께 말씀 나눠주실 이호윤 교수님께서도 인사해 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이대목동병원 이비인후과에 근무하고 있는 이호윤이라고 합니다.
강우석, 조영상 교수님 두 분께서 이관질환 중에서 폐쇄성 이관질환에 대해서 이 얘기를 해주셨고요. 이번에는 이관개방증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 눈치채셨겠지만 이관개방증의 개방이라는 단어에서 알 수 있듯이 이관 자체가 제대로 닫히지 않고 열려 있어서 생기는 병을 이관개방증이라고 하죠. 이관이라고 하는 구조는 귀와 코를 연결하는 비인관과 중이를 연결하는 관인데요. 큰 연골과 뼈 부분이 만나서 생기는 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관개방증이라는 병이 이관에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생기는지 모르는 분들이 더 많을 것 같은데요. 좀 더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관의 가장 중요한 기능은 귀와 코를 연결해서 고막 안쪽에 있는 중이강이라고 하는 공간을 환기시키는 기능을 하게 됩니다. 귀 안으로 들어가면 고막을 기준으로 해서 고막의 바깥쪽과 안쪽이 압력이 동일하게 유지가 되어야 소리의 전달이 잘 되기 때문에 이관의 가장 큰 기능은 귀 안쪽에, 고막 안쪽에 중이라고 하는 공간을 환기시켜주는 기능을 하게 되고요. 또한 고막 안쪽에 중이 내에 염증 등으로 인해서 분비물이 있다면 이것을 제거하는 역할도 하게 되고, 또한 귀랑 코랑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비인강에서 전달되는 소리나 불필요한 분비물로부터 고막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관은 평소에는 비교적 닫혀 있는 부분인데 내가 하품을 하거나 침을 삼킬 때는 열렸다 닫혔다를 하게 되죠. 그런데 이관이 이렇게 열렸다 닫혔다를 하는 개폐 기능이 제대로 되지 않고 계속 열려만 있게 된다면 아까 말씀드렸던 이관 개방증이 생기는 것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 병은 전체 인구에서 0.3%에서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 이호윤 교수님, 어떤 경우에 이관 개방증을 의심할 수 있는지 증상을 설명해 주시면 좋겠는데요.
최근에 뉴스에서 가수 아이유가 이관개방증을 앓고 있다는 것이 소개가 됐었는데요. 이건 주로 어떤 증상이냐면 하품할 때 귀가 열려 있다든지 또는 귀가 열리면서 자기 소리가 크게 들린다든지 이런 증상이 있다고 했어요. 다른 환자들도 비슷한 이야기를 하는데요. 흔히 하는 이야기로는 귀에서 소리가 난다 또는 심장박동이 들린다 라고 하는 박동성 이명이 있다고 하기도 하죠. 그리고 말할 때 귀에서 울리는 현상인 자가강청을 호소하시는 경우도 흔합니다. 귀가 먹먹한 느낌이 들기도 하며 약간 청력이 떨어질 수가 있고요. 몸의 위치에 따라서도 증상의 변동이 생길 수 있는데요. 증상이 있다가도 고개를 이렇게 숙이거나 또는 누웠을 때에는 증상은 또 바로 사라집니다. 그리고 감기에 걸리거나 코가 막혔을 때 또는 입을 이렇게 벌릴 때 증상이 완화되기도 합니다. 손은진 교수님, 이런 증상이 생기는 원인은 다양하죠. 어떤 것이 주로 원인이 될까요?
그렇죠. 많은 질환이 그렇듯이 원인이 단 한 가지로 말을 하기는 되게 어려운데요. 가장 잘 알려진 위험 인자는 다이어트를 해서 갑자기 살이 많이 빠진 경우입니다. 이관은 코 안이나 입 안에 있는 점막으로 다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점막 아래쪽에는 약간의 지방세포와 근육세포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급격하게 다이어트를 해서 살이 빠지게 되면 점막 아래쪽에 있는 지방세포의 볼륨이 줄어들면서 이관 자체의 볼륨이 줄어들고 이로 인해서 막혀져 있어야 되는 관이 상대적으로 더 열려있게 되면서 이관 개방증이 생기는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물론 다이어트 이외에도 체중 감량과 관련해서 이뇨제를 사용하거나 또는 갑자기 과격한 운동을 하고 난 다음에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전반적인 몸 상태가 좋지 않거나 항암 치료 등 어려운 치료를 받는 경우에서 살이 갑자기 빠진 경우에도 이관개방증이 생길 수 있죠. 그 이외에도 임신이나 피임약을 복용하거나 알러지와 같은 다양한 질환에서도 이관개방증이 연관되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특히나 많은 이관개방증 환자들은 불안이나 우울 증상을 동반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많은 원인들로 인해서 이관개방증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특히 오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코를 자주 들여 마시는 버릇, 이렇게 스니핑을 하게 되는 습관 자체가 이관개방증의 증상을 악화시킬 수가 있어서 주의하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호윤 교수님, 이렇게 이관개방증에서 증상이 갑자기 악화되었을 때 바로 대처할 수 있는 방안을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증상이 생길 때 고개를 심장 높이보다 낮춰서 이렇게 숙이거나 또는 눕게 되면 증상이 바로 사라지기 때문에 한동안은 이 자세를 유지해 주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이 증상을 너무 불안하게 생각하는 것은 오히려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증상이 심하다면 이비인후과를 방문해서 이관과 코와 고막 진찰을 받고 치료를 하시는 게 좋은데요. 손은진 교수님, 이관개방증 치료를 어떻게 하는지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우선 내과적 치료법이 있는데요. 먼저 항콜린성 약제인 리노벤트 스프레이 등이 증상 개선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귀와 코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식염수로 코 세척을 하거나 에스트로겐 연고를 사용하거나 마우스겔 등을 이용해서 이관의 코 쪽 부위에 주입을 하기도 하죠. 그러나 이렇게 치료를 해봐도 호전이 되지 않는 경우에는 결국 외과적인 치료법을 고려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렇다면 이호윤 교수님께서 외과적 치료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려주시면 좋겠는데요.
외과적 치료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고막의 움직임을 줄이기 위해서 인조고막을 고막 위에 덧대거나 또는 고막 움직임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고막을 절개하거나 또는 거기에 관을 꼽는 고막 환기관 삽입술을 시행할 수 있습니다. 또는 연고를 이용한 고실 성형술을 해서 고막을 두텁게 만들기도 하고, 또는 특수 제작된 재료를 이용해서 이관부를 막거나 꿰매는 수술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런 내과적 또는 외과적 치료까지 가지 않으려면 평소 예방을 잘해야 될 것 같은데요. 손은진 교수님께서 예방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해 주시죠.
네, 앞서 말씀드렸듯이 우선 코를 습관적으로 들여 마시는 버릇을 고치시는 게 좋습니다. 이러한 습관 하나만으로도 이관개방증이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무리하게 운동을 하시거나 다이어트를 급격하게 하는 것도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은 예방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조영상 강우석 교수님이 설명해 주신 폐쇄성 이관질환, 그리고 저희가 소개해드린 이관개방증까지 알아봤는데요. 구독자분들께 도움되는 정보였길 바라겠습니다. 이비인후과 전문의가 알려주는 귀코목 이야기, 귀코목TV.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